안 쉬고 바로 또 체언을 찍을 거야. 지금 그냥 오늘 다 끝내야 된다는 생각에 그냥 막 찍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차피 학원에서 한 번 더 짚을 거니까 그거는 뭐 각자 공부하기 나름이고 어차피 이것도 그냥 내 노트픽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다 이 느낌이지 어차피 내용도 다 자습서에 있고 프린트에 있고 막 그런 거기 때문에 문제 열심히 좀 많이 풀어봐야 돼. 특히 자습서 문제 많거든 이거. 그거 열심히 많이 풀어봐. 그러면 돼. 그러니까 이거 그냥 그래도 열심히 듣고 빨리빨리 하고 끝냅시다. 자, 시험은 일주일 남았어요. 자, 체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체언은 주로 문장에서 뭐로 쓰인다? 문장에서 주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자, 아까 그 기능에 의해서 나눈 걸 뭐라고 했냐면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나눈 거라 했잖아. 자, 체언은 뭐다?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애들을 체언이라고 한다, 주로. 자, 그 다음에 조사와 결합을 한다. 이게 체언의 특징. 조사는 체언하고 결합을 하기 때문에 체언의 특징은 조사와 결합을 하는 거야. 말이 이상하지만 어쨌든 이거고. 그 다음에 관형사의 수식을 받은. 관형사의 정의가 뭐야? 체언을 수식하는 애가 관형사인 거야. 그래서 관형사의 수식을 받는 거고. 이제 복수형이 가능한데, 자 봐봐. 복수형이 가능하다는 거는 복수형이 따로 존재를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동사가 영어 같은 경우에는 복수형, 단수형이 다르잖아. 단수형, 3인칭 단수형 같은 경우에는 s를 붙이고 그래야 되잖아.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건 없잖아. 근데 명사는 체언하고 이런 건 모두가 복수형이 있다. 뭐 들 이런 거 붙이는 거 있잖아. 뭐 책상들 뭐 이렇게. 그럼 복수형이 존재한다 그 의미고. 자, 그럼 명사부터 들어보죠. 체언에는 아까 세 개가 있다고 말했어. 명사, 대명사, 수사 세 개가 있는데 명사부터 들어가 봅시다. 자, 명사도 또 나눠야겠지. 자, 명사도 뭐 몇 개로 나누냐? 일단 기준이 두 개가 있어, 우리 책에는. 자, 기준 두 개에 따라서 나누는 건 일단 맨 처음에 가르키는 대상에 따라서 다 가르치는 아니야, 가르키는이야. 가르치는 거는 이렇게 내가 너네한테 국어를 가르치는 거고, 가르키는 거는 지시하는 거고, 어떤 거를 가르키는 거, 이게 가르키는 거. 자, 가르키는 대상은 보통 명사하고 고유 명사로 나뉘는데, 보통 명사는 뭐냐면 일반적인 사물의 명칭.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 그냥 물건의 얘기라는 거지. 그 다음에 고유 명사는 특정한 하나의 개체에 대한 명칭을 얘기하는데, 사람, 인명, 그 다음에 지명, 땅의 이름, 그러니까 지역 이름 이런 거, 국가명, 나라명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고유 명사. 그 다음에 보통 명사는 일반적인 사물의 명칭, 사람, 의자 이런 거.
그다음에 자립성 여부. 자립명사가 뭐가 있냐면 혼자서 자립적으로 쓰일 수 있는 명사를 자립명사라고 하는데 자유, 연필 이런 거 있잖아. 그냥 간단한 거. 그냥 자립명사가 거의 대부분이야. 의존명사 아니면 자립명사야. 의존명사는 앞에 관형사, 관형어, 관형사 아니어도 돼. 관형어가 있어야만 쓰일 수 있는 명사. 관형어와 관형사의 차이는 관형어는 문장에서 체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애를 관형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용언이 활용돼서 관형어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게 어떻게 돼서 관형어가 될 수도 있는데 관형사는 단어를 얘기하는 거야. 관형어는 문장 성분을 얘기하는 거야. 관형어가 꾸며줘야지만 쓰일 수 있는 말이 뭐냐? 의존명사이다. 그거의 예시로는 것, 만큼, 수, 따름. 자, 의존명사라고 해서 의존 형태소가 아니다. 이거 주의. 백만. 자, 의존명사도 자립 형태소야. 엄청 중요해. 의존명사도 자립 형태소이기 때문에 띄어 써야 돼. 다른 단어들과. 띄어 쓰고 나서 얘가 수식을 받는 의존을 뜻하는 거지 홀로 쓰일 수 없다는 게 아니야. 명사는 단어잖아. 단어의 정의가 뭐라고? 홀로 쓰일 수 있는 말이라고. 그러니까 의존 명사는 자립 형태소이다. 무조건 별표해놔 이거. 되게 중요해. 햇님 달님 다 그려놔. 그 다음에 대명사. 대명사는 가리키는 대상에 따라서 나뉘는데 맨 처음엔 지시 대명사고 인칭 대명사라고 나눠. 지시 대명사 아까 지시 가리키는 이 지시라고 했잖아. 지시는 뭘 이렇게 찝는 거를 지시라고 하는데 그거를 가리킬 때 사물 대명사, 사물을 가리키는 말하고 처소 대명사. 처소가 뭐냐면 장소를 말하는 거야. 장소. 장소가 처소인데 그걸 가리키는 대명사가 따로 있다. 사물 대명사는 이것, 저것, 그것. 처소 대명사는 여기, 저기, 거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응이 들어가는 이거는 나 화자한테서 가까운 걸 뜻할 때 이응이 들어가고 저것은 화자고 청자 둘 다 멀리 있는 걸 뜻할 때 저거라고 얘기하고 그것은 화자한테는 멀지만 청자한테는 가깝거나 아니면 그냥 상상 속에 그러니까 추상적인 걸 가리킬 때 그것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거까지 자세히 알 필요는 없는데 일단 알아두면 좋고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는 우리 잘 알지, 영어하기 때문에. 자, 인칭대명사는 영어에서도 나뉘듯이 똑같아. 1인칭, 2인칭, 3인칭으로 나누는데 나, 우리, 너, 너네들, 여러분. 그 다음에 3인칭은 그, 그녀, 이분, 그들 뭐 다양하게 엄청 많은 말들이 있어. 얘 복수형 따로 있지. 나의 복수형은 우리. 이걸 뜻하는 게 왜 복수형이 가능하다는 말이 이 얘기야. 나의 복수형은 우리라는 게 있고 너의 복수형은 너네들, 너희 이런 게 있고 그 얘기야.
그 다음에 미지칭 대명사는 모르는 사물이나 사건을 가리키는, 모르는 걸 가리킬 때 미지칭이라는 거야. 어디, 뭐, 누구. 자, 이 미지칭하고 부정칭은 의문사로 표현을 해, 영어에서 표현할 때. 근데 미지칭은 의문문에 쓰이는, 그러니까 몰라서 물어보는 미지칭으로 쓰는 거고, 부정칭은 특정 대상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냥 총체적 얼버무리면서 그냥 복합관계대명사라고 영어에 있는데 그걸까지 설명하면 너네가 기억이 안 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하면은 그냥 어디든 무엇이든 그냥 뭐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부정칭은 저걸 하든 이걸 하든, 든 들어가면은 부정칭이야. 든 들어가면. 근데 여기서 아무데, 그러니까 아무나 든 들어가면은 그냥 부정칭인 거야. 근데 미지칭은 그냥 모르는 거, 의문에 쓰인 거, 누가 그랬어? 막 어디 갔다 왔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재귀칭은 뭐냐면 재귀대명사 배우잖아. 재귀칭이 뭐야? 재, 다시 재자이지. 다시 쓰이는 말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서 한번 나온 거 다시 쓰는 거야. 자기, 그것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것은 사물한테 쓰이는 거, 자기는 사람한테 쓰는 거지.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그 사람은 멋있다. 자기도 멋있다고 했다. 그 자기가 뭐야? 앞에 나온 그를 말하는 건데 다시 쓰인 거잖아. 그래서 자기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 다음에 수사는 복수형이 없어. 얘는 특징이야. 체언은 복수형이 있다고 배웠는데 그중에서 수사는 제외야. 수사는 복수형이 없어. 하나, 들 이딴 말 없잖아. 하나, 들 그딴 말 없잖아. 그래서 수사는 또 일단 나누는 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양수사하고 서수사로 나눠. 양을 나타내는 수사는 양수사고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사거든. 근데 이게 내가 아까 말했지만 우리나라 말의 수사는 두 가지로 또 나뉘어. 고유어 계열하고 한자어 계열로 나뉘는데 양수사의 고유어 계열은 하나, 둘, 아니, 1, 하나, 둘, 셋, 넷. 이게 고유어야. 그리고 1, 2, 3, 4 이게 한자어야. 양수사 중에서. 그 다음에 고유어. 서수사의 고유어는 첫째, 둘째, 셋째. 째 들어가면은 서수사의 고유어인 거고, 그 다음에 한자어에는 그냥 수사에다가 뭐야, 양수사에다 제자 붙이면 돼. 서수사는 제1, 제2, 제3 이렇게 붙이면 돼. 그 다음에 100부터는 고유어만으로 나타낼 수가 없어. 왜냐, 우리는 100이라는 말을 안 쓰거든. 이제 우리나라 말로 안 써. 그 옛날에 뭐 있는데 안 써. 그렇기 때문에 100 몇 이렇게 나타내잖아. 그래서 100부터는 고유어만으로 나타낼 수가 없다. 대신 100이라고 읽고 그 다음 뒤에 10짜리부터는 또 뭐야, 고유어를 읽는 거지. 뭐 193이 있으면 193 이렇게 읽기도 하잖아. 그 차이인 거고, 수사와 수관형사를 헷갈리지 않게 조심이라고 써놨어. 이거 굉장히 중요해. 자, 여기 조사와 어울리면 수사고 아니면 관형사라고 이렇게 써놨어. 그러니까 뒤에 하나 들리지 않았다. 이렇게 해봐. 소리가 하나 들리지 않았다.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았다. 이렇게 되잖아. 하나 도라는 보조사 들어갈 수 있어. 그럼 하나는 뭐야? 여기서 수사인 거야. 그러면은 소리가 한 개도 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한 개, 한 개, 그러니까 한 바로 뒤에 조사 들었어? 소리가 한도 개도 이상하잖아. 말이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은 여기서 개를 수식하는 의존명사 개를 수식하는 뭐다? 관형사. 관형사 중에서 수관형사다. 오케이? 기억해 두시고 수관형사하고 수사는 헷갈리지 않게 매우 매우 조심하시고 저걸 알려면 어떻게 된다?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된다. 자, 수식언. 자, 이번 거는 여기까지 설명하고 끝낼 거야. 수식언까지 설명을 하고. 자, 수식언의 특징은 말 그대로 수식. 수식이 뭐야? 꾸며준다는 얘기야. 다른 단어를 꾸며주는 게 수식어야. 수식언이야. 여기서는 수식언. 근데 조사와 결합할 수 없어. 얘도. 조사와 결합을 못해요. 조사는 체언하고 결합을 하기 때문에. 자, 관형사하고 부사가 있는데 맨 처음 관형사부터 한번 봅시다. 네, 관형사는 꾸미는 내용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뉘는데 맨 처음에 성상관형사. 이게 그냥 우리가 자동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뭐야 자동적이야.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관형사. 그러니까 새, 헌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바로 기본적으로 성상관형사이다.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성상이야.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관형사를 성상관형사라고 한다. 지시관형사. 지시관형사는 뭐냐? 어떤 대상을 가리키면 이, 그, 저. 자, 저 핸드폰, 저 책, 이 책, 그 사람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바로 지시관형사이다. 이, 그, 저는 아까 설명한 거랑 똑같아. 이응, 기역, 지읒 그 차이는 다 똑같은 거야. 어디서든. 그 다음에 수관형사는 숫자에 관련된 얘기지. 한 개, 아까 설명했지. 그런 거. 세, 다섯, 일곱째, 뭐 몇째 이런 거 있지. 이런 게 다 수관형사로 들어갑니다. 수관형사와 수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수사는 뒤에 조사가 붙을 수 있지만 수관형사는 뒤에 조사가 붙을 수 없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꾸미는 내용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뉜다는 점. 자, 관형사의 배열 순서는 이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혹시 모르니까 한번 봐봐. 지시관형사 다음에 수관형사를 쓰고, 수관형사 다음에 성상관형사를 쓰고, 성상관형사 다음에 그 꾸며주는 체언을 쓴다. 그러니까 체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성상관형사가 가장 가깝고, 그 다음에 수사, 그 다음에 지시관형사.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읽으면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성상관형사. 자, 저 두 새 집이라고 하지. 여기서 새는 새로운 집, 저 두 개의 새로운 집을 의미하는 거지. 저 새 두 집. 뭔가 좀 이상하다. 두세 저 집. 뭔가 좀 이상하다 이것도. 또 다른 예시가 있으면 저 두 맛있는 사탕 이렇게 표시하는 게 맞는 거고, 저 맛있는 두 사탕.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뭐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거든. 내가 아마 잘못 표시한 게 아니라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잠깐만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네. 맞네. 이게 맞아. 그러니까 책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만약에 너네가 맞다고 생각해도 그냥 책에 나온 대로 외워. 지시, 수, 그 다음에 성상 이 순서대로. 뭔가 얘네들은 바뀌어도 될 것 같지만 책에는 수관형사 그 다음에 성상 관형사라고 나오니까 책이 기준이다. 책을 틀렸다고 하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된다. 그 다음에 자, 관형사와 용언의 관형사형 있지. 자, 이게 굉장히 또 골치가 아파요. 자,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르다라는 문장이 있어. 근데 저 선물은 어제 준 것과 다른 물건이라는 말이 있어. 자, 위에 다르다의 기역의 다른은 관형사야. 뒤에 오는 체언을 수식해. 근데 니은의 다른은 용언의 관형사형으로 주어에 대해 서술어 기능을 한 동시에 뒤에 오는 체언을 수식해. 이게 뭐냐? 다른이 봐봐. 여기서 보면 이 다른은 그냥 다른 사람을 꾸며주는 말이잖아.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이 다른은 좀 달라. 이 저 선물은 어제 준 것과 다르네. 어제 준 것과 다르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지. 그러니까 얘는 겹문장이야. 이 다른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서술어의 역할도 하면서 관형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용언이 관형사형으로 바뀐 거야. 그래서 얘는 아는 문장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다르다의 관형사형 전성 얼마 어미 니은을 붙여서 관형사형을 만든 거야. 그래서 다른 물건이라고 물건을 꾸며주는 말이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워. 이거는 그냥 너네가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 열심히 해. 열심히 많이 봐. 그러니까 앞에 말과 이어봤을 때 얘 다른 이 말이 서술어의 기능도 하는 것 같다라고 느낌이 든다면 얘는 용언의 관형사형이고, 아니다 그냥 다른 그냥 뭐 다른 그냥 뭔가 특출난 이런 느낌으로 쓰여가지고 체언을 꾸며준다. 그러면은 그냥 관형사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많이 보면 그때쯤 알게 돼. 그 다음에 관형사와 대명사. 그 구두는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린다.
그 구두 는인데 여기다 내가 는을 빠뜨린 거야. 뭔가 말이 이상하냐? 그 구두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린다. 우리가 말을 할 때는 그렇게 할 수 있지. 그 구두 아무 옷이나 잘 어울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근데 뭔가 좀 더 완벽하게 하려면 그 구두 는이라고 는을 써주는 게 좋겠지. 그 구두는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린다. 자, 그때 이 구 구두 할 때 그 얘는 뭐야? 누가 봐도 관형사지. 띄었었잖아. 그리고 그라고 구두를 수식해주고 있잖아. 그리고 내가 왔을 때 아무도 없었다. 여기서 또 관형사 헷갈리는 게 아무. 이 아무는 옷을 수식해주고 있고 이 그는 구두를 수식해주고 있지. 그 다음에 내가 왔을 때는 아무도 없었다. 이때 이 아무는 뒤에 도가 바로 붙잖아. 얘는 그러니까 관형사 아니야. 얘는 체언이야. 체언 중에서도 대명사. 얘는 대명사 중에서도 뭐야? 부정칭이지. 아무도 없었다. 내가 아무하고 든 들어가면은 뭐야? 부정칭이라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역의 아무는 조사가 붙지 않았으므로 옷을 수식하는 관형사이지만 니은의 아무는 조사가 붙었으므로 대명사, 대명사 중에서 부정칭 대명사다. 이것도 조심을 많이 해야 돼. 이건 뭐 답이 없다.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열심히 해라. <laughs> 뭐 더 설명할 게 없어. 뭔가 특징이 뭔가 딱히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조사가 붙을 수 있으면 무조건 체언인데 조사가 붙을 수 없다. 그러는 순간 이제 다른 거라고 생각하는 게 편할 것 같아. 준비한 사진 여기까지네. 부사까지 하려 했는데 부사는 내가 써놓고 사진 안 찍었나 봐. 그러면은 여기까지 끊고 그 다음에 부사를 올릴게. 끊.